지금 당장 이 영상을 멈추지 마십시오. 당신의 소중한 재산이 소리 없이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경제에 아주 무서운 신호가 포착됐거든요. 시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합니다. 환율이 1,500원을 넘었습니다. 1,600원도 이제 시간 문제라고들 하죠. 뉴스에서는 연일 원화 가치가 폭락하고 있다는 소식만 들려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 있습니다. 똑같은 위기 상황인데 어떤 사람은 재산을 잃고 울상이지만 어떤 사람은 오히려 이 기회에 큰 돈을 법니다. 2025년 1월의 어느 날이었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카페 40대 직장인 두 사람이 만났습니다. 두 사람 모두 월급 500만 원을 받고 있었고요. 통장에는 똑같이 5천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런데 딱 1년이 지난 지금 두 사람의 운명은 완전히 갈라지고 말았습니다. 한 명은 자산이 4,500만 원으로 줄어들었고 한 명은 오히려 7천만 원으로 늘어났죠. 도대체 그 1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먼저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통장에 1,000만 원이 들어있다고 가정해보죠. 1년 후에도 통장에 찍힌 숫자는 똑같이 1,000만 원입니다. 그럼 내 돈이 그대로 있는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작년에 1,000만 원으로 살 수 있었던 라면이 100박스였다면 올해는 90박스밖에 못 사게 된 겁니다. 통장에 찍힌 숫자는 그대로지만 실제 가치는 10%나 줄어든 셈이죠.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이라는 녀석입니다. 우리 주머니에서 돈을 훔쳐가는 보이지 않는 도둑인 거죠. 2025년 기준 물가 상승률이 2.4%라고 합니다. 예금 이자가 2%라면 여러분은 실제로 마이너스 0.4%만큼 손해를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은 결코 우연히 생기는 게 아니라는 점이죠. 사실은 정부가 의도적으로 만드는 측면이 있습니다. 나라 빚이 너무 많아지면 정부는 어떻게 할까요? 아주 단순하게 돈을 더 찍어내기 시작합니다. 시중에 돈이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화폐 가치는 떨어지게 마련이죠. 결국 국민들의 주머니에서 몰래 돈을 꺼내 정부 빚을 갚는 셈입니다. 이걸 경제학에서는 보이지 않는 세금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야금야금 당하고 있는 거죠. 매년 2%에서 3%씩 우리의 구매력이 증발합니다. 이게 10년만 쌓여도 내 재산의 30%가 날아가는 무서운 결과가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피땀 흘려 번 돈은 도대체 어디로 흘러가는 걸까요? 첫 번째 경로는 채권자에서 채무자로 흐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금만 쥐고 있는 사람은 손해를 보고 빚을 내서 자산을 산 사람은 이득을 본다는 뜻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갚아야 할 돈의 실질적인 무게가 가벼워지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2천만 원의 빚이 있다고 칩시다. 인플레이션이 5%라면 1년 후 그 빚의 가치는 1,900만 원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만약 3억 원을 대출받아 집을 샀는데 10년 후에 집값이 4억이 됐다고 해보죠. 빚은 여전히 3억이지만 그 돈의 가치는 2억 5천만 원 정도로 줄어듭니다. 가만히 앉아서 5천만 원을 벌게 되는 꼴이죠. 두 번째 경로는 노동자에서 자산가로 흐릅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캔틸론 효과라고 부르는데요. 정부가 돈을 찍어내면 그 돈이 가장 먼저 어디로 가는지 아십니까? 바로 대기업이나 부동산 시장, 그리고 주식시장으로 흘러갑니다. 부자들이 그 돈을 가장 먼저 손에 쥐게 된다는 거죠. 그들은 그 돈으로 재빨리 자산을 사들입니다. 결국 자산 가격이 먼저 폭등하고 나서야 그 돈은 월급쟁이들에게 도착합니다. 이미 물가가 다 오른 다음이죠. 내 월급은 1년에 겨우 3% 오르는데 집값은 10%, 주식은 15%씩 오릅니다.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격차가 걷잡을 수 없이 벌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 번째 경로는 국민에게서 정부로 흐르는 구조입니다. 정부 빚이 1000조 원이라고 가정해보죠. 인플레이션이 3%만 발생해도 정부는 실질적으로 970조 원만 갚으면 되는 상황이 됩니다. 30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국민들이 대신 갚아준 셈이나 다름없죠. 이게 바로 화폐 가치 하락의 진짜 무서운 의미입니다. 이제 정리해보겠습니다. 인플레이션 시대에는 세 부류의 사람이 존재합니다. 첫째는 현금만 꽉 쥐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매년 가만히 앉아서 가난해집니다. 둘째는 월급만 믿고 있는 사람입니다. 물가가 오르는 속도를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죠. 마지막 셋째는 자산을 가진 사람입니다. 오직 이 사람만이 살아남고 더 부자가 됩니다. 그럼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우리도 자산을 가져야 합니다. 특히 정부가 마음대로 찍어낼 수 없는 것들에 주목해야 하죠. 금이나 부동산, 그리고 주식과 달러 같은 것들입니다. 이런 자산들은 마음대로 숫자를 늘릴 수 없는 희소성이 있습니다. 돈이 시중에 많아질수록 이것들의 가격은 천정부지로 솟구칩니다. 여기서 아주 유명한 사람을 한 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계 최고의 헤지펀드 매니저인 레이 달리오라는 분인데요. 그분이 아주 충격적인 말을 남겼습니다. 바로 현금은 쓰레기다 라는 말이죠. 처음 들으면 당황스럽겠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맞는 말입니다. 현금을 그대로 들고 있는 건 정부의 빚을 대신 갚아주는 일이나 마찬가지니까요. 그는 자신의 자산을 주식 30%와 채권 40%, 그리고 금과 원자재에 각각 15%씩 나눴습니다. 어떤 경제 위기 상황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만든 거죠. 실제로 이 방식은 지난 40년간 연평균 9.5%라는 놀라운 수익을 냈습니다. 끔찍했던 금융위기 속에서도 꿋꿋하게 견뎌냈죠. 투자의 귀재 워런 버핏도 똑같은 말을 합니다. 그는 가격 결정력이 있는 기업을 사라고 강조하죠. 원자재 값이 올라도 소비자에게 그 가격을 당당하게 전가할 수 있는 기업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애플이죠. 부품값이 오르면 아이폰 가격을 올리면 그만입니다. 소비자들은 가격이 올라도 여전히 애플 제품을 사니까요. 자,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체크리스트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현금 비중을 20% 이하로 과감하게 줄이십시오. 생활비로 쓸 6개월치 돈만 남기시고 나머지는 모두 자산으로 바꾸셔야 합니다. S&P 500 ETF나 달러 예금, 그리고 금 같은 안전한 자산이 답입니다. 두 번째로 환율 1,500원이라는 숫자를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미 우리 눈앞에 현실로 닥쳤습니다. 1,600원 돌파도 시간 문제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건 원화의 힘이 급격히 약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달러의 힘은 더 강해진다는 신호죠. 지금이 바로 여러분의 자산 일부를 달러로 바꿔야 할 결정적 타이밍입니다. 전체 자산의 최소 30%는 달러 자산으로 보유하시길 권합니다. 미국 주식이나 달러 예금 혹은 해외 ETF도 좋습니다. 원화로만 된 자산을 들고 있으면 환율이 오르는 만큼 내 재산은 깎여나갑니다. 5천만 원을 가진 분이라면 최소한 1,500만 원 정도는 달러 자산으로 옮겨두어야 내 소중한 돈을 지킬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계산 한번 해볼까요? 통장에 5천만 원이 있습니다. 환율이 1,300원일 때 1,500만 원을 달러로 바꿨다고 칩시다. 그럼 11,500달러 정도가 됩니다. 1년 후 환율이 1,500원으로 올랐을 때 이 달러를 다시 원화로 바꾸면 1,725만 원이 됩니다. 앉아서 225만 원을 벌게 되는 셈이죠. 세 번째로 금리의 방향을 뚫어지게 확인해야 합니다. 2025년 현재 한국은행 기준금리는 3.25% 수준입니다. 앞으로 금리가 오를까요? 내릴까요? 경기가 좋지 않으니 내릴 가능성이 크다고들 말합니다. 하지만 전 세계 경제 상황은 늘 변수투성이죠. 확실한 건 금리가 요동칠 때 자산 가격도 함께 출렁인다는 점입니다. 만약 변동금리로 대출을 쓰고 계신 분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지금 당장 고정금리로 갈아타는 것을 진지하게 고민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금리는 다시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미국 연준이 금리를 올리면 한국도 따라갈 수밖에 없죠. 지금 3%대의 고정금리를 선점하는 것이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 네 번째로 부채 관리에 목숨을 거셔야 합니다. 빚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잘못 쓰면 독이 되지만 잘 쓰면 아주 훌륭한 약이 되기도 하죠. 핵심은 하나입니다. 가치가 오르는 자산에만 빚을 쓰라는 겁니다. 부동산이나 주식 혹은 사업에 투자하는 빚은 좋은 빚입니다. 하지만 자동차나 명품 가방을 사기 위한 빚은 내 인생을 망치는 나쁜 빚입니다. 부채 비율은 반드시 50% 이하로 유지하십시오. 총 자산이 1억 원이라면 빚은 5천만 원을 넘기지 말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원칙만 지키면 어떤 경제 위기가 와도 끄떡없이 버틸 수 있습니다. 1997년 IMF 때 무너졌던 수많은 분들을 기억해 보십시오. 대부분 감당할 수 없는 과도한 빚 때문에 무너졌던 겁니다. 다섯 번째로 금을 꼭 보유하시길 바랍니다. 금은 인류 역사상 가장 특별한 존재입니다. 5,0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가치를 잃지 않았죠. 정부가 종이돈은 무한정 찍어낼 수 있어도 금은 절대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전쟁이 나거나 큰 금융위기가 닥쳐도 금은 항상 최후의 보루가 되어주었습니다. 전체 자산의 5에서 10%는 금으로 채워두세요. 금값이 지금 너무 비싼 거 아니냐고 묻는 분들도 계십니다. 현재 온스당 2,600달러 수준이니 역대 최고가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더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앞다투어 금을 사모으고 있거든요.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인도 같은 나라들이 달러에만 의존하지 않으려고 금을 엄청나게 비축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ISA 계좌를 최대한 활용하십시오. 이건 정말 정부가 국민에게 준 선물 같은 계좌입니다. 비과세 혜택이 어마어마하거든요. 배당 소득이나 이자 소득에 대해 세금을 한 푼도 내지 않아도 됩니다. 연간 납입 한도가 2천만 원인데 이걸 꽉 채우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 안에는 배당주나 해외 ETF를 담으시면 됩니다. 실제로 계산해볼까요?
매년 2천만 원씩 ISA 계좌에 넣고 연 수익률 7%로 30년간 운용한다고 칩시다. 세금 15%를 꼬박꼬박 내는 일반 계좌는 약 17억 원이 되지만 ISA 계좌는 약 20억 원이 됩니다. 계좌 하나 잘 선택한 덕분에 3억 원이라는 거액을 더 벌게 되는 겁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아주 중요한 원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복리의 마법입니다. 천재과학자 아인슈타인은 복리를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라고 불렀습니다. 관리는 원금에만 이자가 붙지만 복리는 이자에 이자가 또 붙는 방식입니다. 처음 1, 2년은 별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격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1,000만 원을 연 10% 수익률로 투자한다고 가정해보죠. 관리로 30년을 투자하면 4천만 원이 되지만 복리로 투자하면 무려 1억 7천만 원이 됩니다. 1억 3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차이가 생기는 거죠. 똑같은 돈을 똑같은 기간 동안 투자했는데 단지 복리를 활용했다는 이유만으로 4배나 더 큰 돈을 벌게 되는 겁니다. 투자의 거인 워런 버핏을 다시 떠올려 보십시오. 그의 자산은 약 170조 원에 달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 엄청난 재산의 95%가 그가 60살이 넘은 이후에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복리의 힘 때문입니다. 그는 겨우 11살 때부터 주식 투자를 시작해서 평생을 복리로 불려온 것이죠. 그럼 지금 40대나 50대라면 너무 늦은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60살까지 혹은 70살까지 아직 우리에게는 20년 이상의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 매월 100만 원씩만 꾸준히 투자해 보십시오. 연 7% 수익률로 20년을 버티면 5억 원이 되고 30년을 버티면 12억 원이 됩니다. 시작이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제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카페에서 만난 김철수 씨 기억하시죠? 그는 5천만 원을 그냥 통장에 고스란히 두었습니다. 1년 후 그의 돈은 4,500만 원의 가치로 쪼그라들었습니다. 물가가 오른 만큼 앉아서 500만 원을 잃은 셈이죠. 만약 이대로 10년이 흐른다면 김철수 씨의 재산 중 2,500만 원은 증발해버릴 겁니다. 반면 박영희 씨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5천만 원을 지혜롭게 나누어 담았습니다. 1,000만 원은 비상금으로 예금해 두었고 1,500만 원은 달러로 환전했죠. 또 1,500만 원은 미국 S&P 500 주식을 샀고 1,000만 원은 삼성전자, 그리고 500만 원은 금을 샀습니다. 1년 후 박영희 씨의 총자산은 7천만 원이 넘는 큰 금액으로 불어났습니다. 박영희 씨가 김철수 씨보다 2,500만 원을 더 벌 수 있었던 비결은 딱 하나입니다. 돈의 원리를 제대로 알고 자산을 골고루 분산했기 때문입니다. 달러 가치가 올라서 벌고 주식이 올라서 벌고 금값이 올라서 또 번 것이죠. 같은 돈과 같은 시간을 가지고도 이렇게 큰 결과의 차이를 만들어낸 것은 결국 지식과 실행의 차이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무조건 빚을 내서 무리하게 투자하라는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빚은 결국 나를 파멸로 이끄는 독이 됩니다. 1997년 IMF 당시에 많은 분들이 빚을 내서 부동산을 샀다가 금리가 폭등하자 이자를 못 이겨 집을 날려버렸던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가장 안전한 레버리지 비율은 어느 정도일까요? 많은 전문가들은 내 돈 1대 빌린 돈 이 정도가 적당하다고 조언합니다. 예를 들어 내 돈 3천만 원이 있다면 빚은 6천만 원까지만 내서 총 9천만 원으로 투자하는 식이죠. 이 정도 비율이라면 금리가 조금 오르더라도 생활에 큰 타격을 입지 않고 충분히 버텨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자신이 처한 나이와 상황에 맞는 시장을 선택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20대나 30대라면 주식 비중을 70%까지 높여도 괜찮습니다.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시간이 충분하니까요. 하지만 50대나 60대라면 주식은 30% 정도로 줄이고 채권 비중을 40%까지 높여서 안전하게 지키는 투자를 해야 합니다. 이제 모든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환율이 1,500원을 넘었습니다. 우리 원화의 가치는 지금 이 순간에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분명 위기 상황입니다. 하지만 위기는 준비되지 않은 사람만 삼킬 뿐입니다. 철저히 준비한 분들에게는 오히려 큰 부를 쌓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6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현금 비중을 낮추고 달러 자산을 확보하십시오. 대출은 고정금리로 바꾸고 좋은 빚을 활용해 자산을 사야 합니다. 금을 일정 부분 보유하고 ISA 계좌의 혜택을 남김없이 누리십시오. 지금 이 순간부터 즉시 시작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미래와 가족의 행복은 오직 여러분 스스로만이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움직이십시오.